안녕하세요. 저는 일산에 있는 에카에 가요. 제일 추운 날이래요.
추워가지고 밑에도 담요 깔고 그 위에도 망고 해줬어요. 엉뜨도 틀고 이제 히터도 틀으려고요.
이제 출발해 보려고요. 1시간 정도 걸리는데 잘할 수 있겠죠? 도착을 했습니다. 안에 진짜 넓었어요. 뛰기 좋고 포토존도 되게 신기하더라고요. 주차장 대만족. 너무 귀엽죠? 어질리티도 할 수 있는데 망고는 관심이 없어요. 그냥 냅다 오줌을 갈겨. 짧은 다리로 잘 달리죠? 뭐 하세요? 망고도 이거 입혀봤는데 진짜 귀여웠어요. 쌩. 떡볶이 존맛. 멍푸치노. 여기 음식이 너무 맛있었어요. 욤. 욤욤욤욤. 진짜 귀엽죠? 안녕.
너무 예뻐. 그거 먹는 거예요?
응. <laughs> 먹는 거 아니야, 망고. 너무 귀여워!
너무 예뻐. 어떡해.
도대체 왜 안 친해질까요, 얘네는? 망고 때문인 것 같기도 하네요. 어이구, 하루치 물량을 다 마시는 것 같다. 망고가 지쳤어요. 돌본 건 난데 진짜 웃기는 애예요. 망고는 에카 다녀와서 지금 노곤노곤해요. 재밌었지, 망고? 다음에 또 가자. 안녕. 뿅.